민또야, 여긴 저번에 했었던 괴물들이 득실득실한 괴물 박물관 아니야?
맞아. 저번에 보여주지 못한 엄청나게 더 무서운 괴물들을 보여주기 위해 들어왔지. 호호호.
여기 괴물들은 귀여워서 더 많은 괴물을 보고 싶긴 했었어. 이번엔 또 어떤 괴물들을 만나게 될지 기대되는걸?
이번에는 숨겨진 방에 들어가야 돼. 더 무섭고 귀여운 괴물들을 만날 수 있을 거야.
숨겨진 방? 음, 그런 데가 있었어?
우후, 있습니다. 저를 잘 따라와 보세요.
가봅시다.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서 어, 여기 빨리 갈 거니까 바로 내려야 됩니다.
박.
따다다다다다 여기서 내려야 됩니다.
아!
<laughs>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쪽으로. 여기 딱 봐도 무서운 방, 빨간 방.
뭐야?
오! 여기는 숨겨진 괴물들, 이 괴물들을 다 만나볼 거예요.
우와, <laughs> 이거 뭐야? 새로 나온 거.
아니, coming soon 이거는 지금 들어갈 수가 없고요. 바로 이거 먼저 들어가 볼게요.
어, 민또야 먼저 들어가 봐.
괴물 친구 어딨니?
어, 뭐야?
아, 저기요.
<laughs> 아, 저기 이제 죄송해요.
<laughs> 아니 뭐야, 여기 사막이잖아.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저기요.
괴물 친구 어딨나요? 사진 좀 찍어주세요.
저희 귀여운 괴물들을 구경하러 왔는데 어디 있어요?
여기서 보면 좀 잘 보이지 않을까? 어, 어 여기, 여기서 봐봐.
어? 뭐야?
저 이상한 괴물은 뭐지?
춤추고 있는데?
한번 내려가 볼까?
아, 저, 저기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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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잠깐, 잠깐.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 너무 빠른데.
아.
아!
휴. 아.
경또야, 처음부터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지?
어, 이거 귀여운 거 있는 거 맞나?
어, 그나마 여기 귀여운 거 있습니다.
무서운데?
아, 악마 토끼.
토끼, 토끼인데 이거 아, 귀여운 거 맞아?
일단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아!
들어가!
어?
<laughs> 뭐야, 토끼 어딨어? 어?
저기요, 귀여운 토끼.
저, 저거 토끼 아니야?
어? 뭐야?
뭔가 근데 점프력이 너무 높은데?
뭐야? <laughs>
도망칠 데도 없어. 일단 가보자.
원래 토끼가 점프력이 높잖아.
우리 나무로 일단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확인 좀 해볼까요? 아, 저, 저, 저. 아, 여기서 더 안 올라가지는 건.
아, 저, 철감살감. 살감살감.
저기요, 토끼 맞아요? 아!
어!
<laughs> 너무 무서워. 아!
어, 올라가, 올라가.
아!
아!
어, 아!
어!
어! <laughs> 어, 막 점프해서 때린다.
잠깐!
경또야, 이쪽으로.
저기 상어가 있다고 상어를 잡아먹어.
아니!
야!
아, 이러지 마세요. 앞발로 때린다. 앞발로. 이게 악마 토끼야. 근데 귀엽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또 다른 괴물을 보러 갈 거야. 가자! 아주 무시무시한 악마 토끼였어. 아니, 이번엔 에러헤드, 사이렌 헤드의 뭐 조카인가?
우와, 에러?
아, 에러야, 에러.
어!
아니, 여기 방 자체가 다 오류가 났어.
안 돼! 해킹 당하겠다.
아니, 얘는 날라다니는데?
안 돼! 저 해킹하지 마세요.
경또야, 미안해. 너를 희생시키고 도망칠게. 아. <laughs> 도망칠 수가 없다.
안 돼! 안 돼!
새로운 괴물을 또 보러 가야겠는데? 아니 이거 보다 보니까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재밌어.
같이 가요.
일단은 <laughs> 거기서 탈출하세요. 아하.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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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로 들어가면 바로 쓰러지는군.
민또 벌써 저주에 걸린 거 아니야?
자, 바로 빨간 방으로 또 들어갑니다.
좋아요.
아니 괴물들이 다 뭔가 특색이 있어서 보는 맛이 있군.
재밌는데?
여기는 뭐야?
어?
어, 묘지다, 묘지.
뭐야?
묘지가 있어.
어!
아 뭐야?
나 들어오자마자 당했어.
아, 얘 뭐야? 얘. 아니 묘지가 움직인다. 다 무서운 괴물들 뿐이군.
아니 이럴 수가.
그런데 확실히 저번에 봤던 괴물들보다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습니다.
다른 거. 아니 이번에는 엑스헤드 도끼를 가지고 있는 사이렌 헤드인가?
아, 이거 뭐야? 에잉?
어, 나, 나 되게 편한데? 움직여봐요. 아.
아, 아 저기요.
<laughs> 어?
어,
덕두야, 엑스헤드라서 도끼로 지금 머리로 내려 찍고 있어.
어.
어, 이거는 진짜 무섭다.
와, 이거 기괴한데?
뭔가 되게 기괴해.
민또야, 가까이 가봐.
가보자.
아,
저기요. 경또 여기 있거든요. 아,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엑스헤드. 근데 우리한테 어 온다 온다. 경또야 조심해.
어, 뭐야?
어 아니 한 대라고 바로?
아,
아니 이럴 수가. 저 도끼가 얼마나 강력하면 바로 한 대만에 쓰러지다니. 또 가봅니다.
다시 갑니다.
아직도 재미난 괴물들이 많아. 이 친구도 엄청 무섭게 생겼는데? 여긴 어디야?
해골 모양인가?
어 저거 뭐야? 해골 강아지 같은 건가?
어? 공룡 모양이다.
공룡인가?
티라노사우루스 아닌가?
저기요.
저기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니까?
오!
<laughs> 진짜 무서워.
<laughs> 얼굴, 얼굴 엄청 무섭다.
흩어져!
야, 도망쳐! 아, 아, 뭐야!
아! 어 진짜 무섭다 얘. 괴물 친구들이 우리랑 얘기하려고 하지 않고 바로 공격 먼저 하는데. 아.
성격이 왜 이렇게 급해?
그러니까 아주 나쁜 친구들이야. 여긴 뭐야?
어?
뭐야 여기는? 어?
어?
약간 점점 가까이 오는 저 괴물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물감 칠해진 이 괴물은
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크리퍼처럼 생겼어.
어!
여기요 이러지 마세요 제 여자친구. 아니 잠깐만.
아!
오징어같이 생긴 괴물도 있어.
어, 가만히 보니까 집 모양인데?
어 집인가?
어.
들어가 보자.
뭐야?
어
집이 엄청 많다.
집이 엄청 많아. 어 잠깐, 집이었어 집이었어.
저기요.
오징어가 아니었어.
어, 집이 움직인다.
저기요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아 이거 어떻게 도망가 어떻게 도망가. 어 잠깐.
집으로 도망쳐, 집으로.
어 너무 커.
집으로 들어가자. 아!
아 괴물 한 명 한 명이 다 무섭지만 이 괴물도 엄청 무서워 보인다.
라디오 괴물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 미, 저기요, 밀지 마세요. 아, 잠깐, 전 가기 싫다고요.
<laughs> 아, 네. 내가 실수로 들어와 버렸다. 어? 괴물이 안 보여.
어, 여긴 없는 평화로운 마을인가?
어, 그러게. 아니, 저기 또 뭔가 보인다.
근데 왠지 다 사이렌 헤드랑 비슷하게 생겼어. 저렇게 생긴 거.
어, 키가 엄청 크고 무서워.
저기요, 아, 라디오에 혹시 민또티비, 경또티비 다 나오나요? 아, 민또 경또 틀어주세요.
저기요. 어, 화난 것 같은데?
<laughs>
저기요.
저기요, 라디오 좀 틀어주세요. 재미난 것 좀. 저기요,
어!
민또 경또 <laughs> 틀어주세요.
<laughs>
아! <laughs> 아!
키가 엄청 크다. 아, 아.
어, 라디오 소리 들린다.
어, 노래소리.
아, 저 괴물은 별로 안 무서웠어.
아.
다른 괴물을 또 보러 갈 거야. 어, 이 괴물도 뭔가 엄청 이상해 보여. 가보자.
이거 뭐야?
아, 바로 뒤에 있었어. 아이 뭐야, 독가스가 지금 독가스다, 독가스.
아! <laughs>
독가스를 내뿜는 괴물이야. 경또야 조심해.
안돼!
어, 안돼.
이 괴물 너무 빨라.
아, 냄새야. <laughs> 아, 숨을 못 쉬겠어. <laughs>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잠깐만요. 아, 우리랑 얘기하려는 괴물들이 한 명도 없어. 아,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들 뿐이야.
괴물들이랑 한마디도 못 해봤는데?
이 괴물은 진짜 무섭게 생겼다.
우와, 이거 뭐야? 입인가?
이 괴물이 제일 무서운 거 아니야? 어, 잠깐 잠깐 잠깐, 경또 들어오지 마.
어!
여기 너무 무서워. 안 돼.
아! <laughs> 이거 진짜 무섭다.
와, 역대급이다 이거는.
엄청 크다.
너무너무 무서워. 아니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생겼어?
어, 큰 대신에 좀 느린데?
여기 가운데로 지나가면 우리 공격 못하는 거 아니야?
아,
가보자. 이러면 공격 못하지. 아, 아니.
아, 아, 아. 가운데도 몸통이었다니.
아직 남은 괴물이 한 마리 더 있습니다. 가시죠.
어, 어, 어.
아니야, 두 마리 더 있었습니다.
어, 이거다.
또 사이렌 헤드처럼 생긴 친구야.
어!
오!
뭐야?
진짜 크다. 뭐야, 사이렌 헤드의 엄마인가? 엄청 큰데?
근데 뱃살이 많은데?
그러게 말이야. 아, 저기요, 관리 좀 하셔야겠어요. 아, 일단 가보자.
햄버거를 많이 먹었나봐.
나도 햄버거 먹고 싶다. 아, 저런.
아, 음.
어, 뚫, 어, 뚫, 어, 뚫. 아니, 뭐야.
어, 뚜, 어, 뚜, 어, 뚜, 어, 뚜.
아니, 가까워지지가 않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엄청 많이 걸었는데 뭐야? 어.
어, 이렇게 보니까 진짜 크다. 거의 아파트만 해. 아니, 아파트보다 더 큰 것 같아.
어, 이제 힘들어. 너무 많이 걸었는데?
저기요, 저도 햄버거 좀 주세요. 요즘 맛있는 햄버거 좀 추천 좀 해주시고요. 아.
저기요, 혼자만 먹지 마시고요.
뭐야, 이거 괴물이 아니라 그냥 석상 아니야, 이거?
모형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한번 부셔볼까? 오호, 부셔버려!
어, 뭐야? 아!
아, 아니, 먹혔어. <laughs> 아니, 살아있었어. 아, 사람들을 잡아먹어가지고 그렇게 배가 나온 거였군.
엠.
자, 마지막 괴물을 보러 갈 겁니다. 바로 Train Eater.
이거 많이 본 건데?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Train Eater.
이거 오랜만이다.
어, 뭐야? 아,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어!
뭐 어디서 다시 한 번만 들어가 보자.
뭐야, 바로 잡아먹혔는데?
제대로 못 봤어. 다시 들어가 봐야겠어.
다시.
Train Eater. 아하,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이죠. 다시 들어가 봅니다.
아,
오, 오. 내려가는 순간 바로 순간이동하는 건가?
어, 이쪽에서 타자.
아, 안돼, 안돼. 어.
아!
어, 트레인 이터 맞다. 어, 괴물이야, 괴물.
어!
도망쳐.
안돼, 도망쳐!
이쪽으로 가면 탈출할 수 있어, 경또야.
아!
안돼! 아! 숨겨진 방에 있던 괴물들은 이제 전부 봤어.
그런데 기본 괴물들이 더 추가됐대. 여기 뒤에 보면 이빌 아이라고 무서운 괴물이 있어.
아니 뭐야? 음, 이 게임 괴물이 끝이 없잖아. 일단 한번 궁금한데 이빌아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아니 뭐야?
어!
아니 저 무서운 눈으로 계속 우리를 쳐다보고 있어.
민또야, 너를 부르고 있어. 빨리 가봐.
일단 같이 가보자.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도망쳐 도망쳐! 아니! 안돼 안돼, 저 괴물한테 가야 되는 것 같아. 저기요, 이러지 마세요. 어, 잘못했어요. <laughs> 아 뭐야 이거? 아니 방금 엄청난 괴물을 봤어, 경또야.
민또야, 괜찮니?
아니 괜찮지 않아. 일단 다른 괴물을 보러 가야겠어.
어, 다, 다, 다.
이쪽 끝에 있는 괴물들이 최근에 나온 괴물들입니다. 이렇게 쭉 가야 돼요. 괴물들 엄청 많죠?
어, 저...
어디 있어? 이빌아이를 우리가 봤습니다. 아주 무서운 괴물이었어요. 이 괴물 조심하세요.
어, 이거 뭐야? 민또야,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그럼 들어가!
아!
뭐야? 어?
아, 저기요.
뭐야? 괴물이 되게 웃기게 생겼네?
여기 과자 없나요? 맛있는 과자.
여기 이미 경또가 다 먹은 거 아닌가요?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경또 체력이 왜 이래?
어, 아니!
아니 설마 이 사람, 어, 이 사람이 우리를 보려고 그러면 체력이 이렇게 깎이는 것 같아.
눈을 마주치면 안 돼.
눈이 되게 웃기게 생겼다.
어, 어, 어.
아, 내, 내 체력. 아니, 아니, 저 이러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저기요.
아니 에스씨피도 아니고 눈 마주치면은 공격한다고?
저기요, 여기 맛있는 과자.
어, 아니. 어, 안 돼. 제발 저를 보지 마세요. 안 돼. 저 이러지 마세요. 눈, 눈을 떼면 안 되는 것 같아. 아, 눈 따가워. 아, 저기요. 눈 좀 따가운데요. 아, 그만 보세요. 어. 아니 뭐야? 나 공격 안 하는데? 아! 아! 에스씨피보다 더 무서운 괴물들이 엄청 잔뜩 있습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엄청 무섭구만.
다른 괴물들을 보자. 아니 그 괴물 되게 웃기게 생겼는데 강력한 괴물이었어.
뭐지?
아, 아니 뭐야, 이 괴물도 이건 괴물이 아닌데?
사람인가?
뭐야, 들어가 보자. 사람 같은데? 어, 저기 있다.
저기요.
아니 저기요, 집 좋은 데 사시네요.
혼자서 뭐 하세요? 아, 아, 아니.
어, 어, 엄청 무섭게 생겼어.
어, 어, 도망쳐, 도망쳐.
잠깐, 사람이 아니었어. 여기 집으로 도망치자.
집으로 도망치죠.
어, 저기 뭐야, 저거 거미야 뭐야.
저기요, 살려주세요.
문 열어! 안돼, 이러지 마세요. 아, 잠깐. 아, 뭘로 때리는 거야? 아. 아니 여기 괴물들은 다 우리를 공격하고, 아, 우리랑 친해질 괴물은 없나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맞아요. 아, 자. 음, 이야기가 안 통하는 괴물들밖에 없는 것 같지만.
어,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요.
어, 아, 들어가!
아!
뭐야, 미로잖아, 미로.
어? 여기에 뭐가 있나?
탈출할 수 있는 출구를 찾아야 돼.
백룸 같은 건가요?
되게 어둡다. 근데 어, 저 뭐야?
어? 이거 뭐야?
뭐지?
여기서 <laughs> 팔딱팔딱거리는데?
어, 어 뭐야 이거?
저기, 어!
아, 잠깐, 잠깐, 어, 진짜 무서워. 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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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도망쳐!
아니, 다리가 없어. 아니, 엄청 무서운 괴물이잖아. 근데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아!
도망쳐!
도망칠 곳이 없어. 여기 미로야. 아. 아, 경또야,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아,
말이 통하는 괴물들이 한 마리도 없어.
아.
이번에 또 어떤 괴물을 찾으러 가볼까? 아니, 뭐야 이거? 에일리언 고스트?
어?
들어가 보자. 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잠깐, 이거 진짜 꿈에서 나올 것 같아.
유령이다.
근데 이거는 조금 덜 무서워.
귀여운데?
이건 덜 무섭다, 다행히.
표정이 너무 귀엽다.
저희랑 말 좀 합시다. 공격 좀 하지 마시고요. 저기요.
저기요.
아, 아니, <laughs> 다 한 방이야. 괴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뒤쪽으로 오려면 시간이 엄청 걸려.
휴.
음, 제대로 된 괴물을 한번 찾아봐야겠어. 어디 보자. 어떤 괴물이, 아니 뭐야 이거? 블랙 매직?
어?
뭐지? 어떤 마법을 펼친다는 건가?
저기 뭐가 있다.
뭐야?
저기요.
여태까지 봤던 괴물 중에 제일 안 무서워요.
어, 미, 민또야, 다리가 없어.
<laughs> 어, 아, 뭐야, 근데 되게 착하게 생겼다.
어, <laughs> 괜찮으세요?
어, 뭐야, 움직이는데?
어?
뭐야? 저기요.
저기요. 어?
어, 뭐야, 경또 어디 갔어? 아! 뭐야? 이 녀석 경또를 어떻게 했어? 아이, 뭐야 이거? 어, 아, 아니 여기, 아니 이상한 데 왔네. 여기 뒤에 있는 coming soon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곧 나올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제작자님이 괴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끝없이 만들 생각인 것 같습니다.
우와, 되게 무섭다. <laughs>
마지막으로 다른 괴물. 어, 이 괴물도 엄청 무서워 보이는데? 뭐야?
어, 또 거기네?
또 미로야.
아, 네, 여기 무서운데, 미로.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너무 무서운데? 어, 이거 뭐야?
같이 가. 아!
와, 와, 뭐야? F 아니야?
아!
F? F가 아닌데? 잠깐만, 입이 왜 이렇게 커?
뭐야?
뭐야 이거?
앞뒤로 있어요.
저기요.
이빨이 아주 건강하시네.
악어예요? 아!
아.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새로운 괴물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괴물 박물관에 또 와봤는데 아직 보여드리지 못한 괴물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여주지 못한 괴물들, 이거 다 보려면 오늘 하루 종일 걸릴 겁니다.
아주 재밌는 게 많아요.
들어와서 이 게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또린 여러분들 안녕!
안녕.